내공이 있으실 것 같은데.
난 진짜.
사실은 노래를 그 내 음역대가 있잖아요.
네,
32년 노래했으니까. 음역대 안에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고음에서 그 제 음역대가 아닌 고음에서 음을 아무리 또 음을 내리면 감정이 안 실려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탁하게 눌리고 답답하게 들린다. 음이 약간 박자가 밀리는 것 같다. 목에서 고음에서 목을 열어라.
다 열어주실 거예요.
네. 열어줘요.
예. 한탄강 댐 마냥 수문 마냥 쭉쭉 열어줄 거예요 오늘.
예.
그러면 배우고 싶으신 노래를 갖고 오셨어요?
네. 예.
어떤 노래?
그 선생님 노래 바람길이라는 제가 부르면 가슴은 여기가 꽉 차가지고 그리움이 있고 막 아쉬움이 있는데 밖으로 소리가 나가면 그 소리가 아닌 거예요.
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길을 걷는다 끝이 없는 이 길 걷다가 울다가 서러워서 웃는다. 울다가 웃다가 꺼내본 사진 속에.
오케이. 그 양희은 선생님
네.
한계령이라는 노래 하셨던 거죠?
네네네.
그거 한번 잠깐만 찾아줘 보세요. 얘기하는 동안에. 네, 한 번만, 요것만 한 번만 들어볼게요.
네. 저 산은 내게 웃지 마라 웃지 마라고 발 아래 젖은 계곡 첩첩산중 이 산 저 산 눈물 구름 몰고 다니는 떠도는 바람처럼.
오케이. 앉으세요.
아, 스캔 끝났습니까?
Yes.
아, 끝났어요.
지금 두 곡 하시는 것만 봤을 때 고민이 나도 음역대가 있는 노래를 시원하게 부르고 싶어.
네. 네. 네.
감정을 실어서.
네.
이것이잖아요.
네.
이 산 저 산 눈물 저 하고 울다가가 똑같은 음이라고요, 지금.
네. 네.
음이 높아서 그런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네.
같은 음을 한계령을 하실 때는 내고 바람길을 할 때는 먹고.
네.
지금 세팅이 달라지는 거예요.
패턴을
몸이 자기도 모르게.
아.
트롯을 많이 안 해보셨죠?
왜 그래?
네.
그래서 그래요. 트롯을 많이 안 해봐서 자신감이 없으니까 목 구멍으로 숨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내가 될게 아, 이렇게 된다고 지금.
먹는 소리.
소리가 붙어버리시는 거예요 지금.
울다가 웃다가
한계령 할 땐 그 모습이 거의 없어요.
네.
이게 그리고 되게 크게 엉엉엉엉 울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우퍼 스피커처럼.
네.
이 산 저 산 눈물 구름 몰고 다니는.
한계령 부르실 때는 이 목이 성대가 이렇게 앞뒤로 많이 흔들리고 여기에 이게 안 서요. 이거 이 근육이 안 서신다고. 근데 이 노래 하실 때는 하고 들어가요. 여기가 들어가 있어. 그리고 바이브레이션을 넣어도 이게 움직이는 게 거의 안 보여요.
울다가 웃다가 이 산 저 산 눈물.
우리가 가글 할 때 어떻게 해요? 물을 먹고 물이 안 넘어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막아야 돼요.
목구멍을 잡아야 돼요.
그렇게 노래를 하시거든요. 위천정이 자꾸 내려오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자꾸 막히신다고 소리가. 그러면 의식적으로 거기는 연구개라고 그래요. 연구개. 거기를 열어야 돼요. 입천정 위를 열고 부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안쪽.
자, 우리가 그 내과 가서 자, 아 해보세요. 할 때 입 어떻게 벌려?
아.
그렇게 벌리셔야 돼요. 지금 아 할 때 천정이 올라가잖아요.
네.
목구멍 보여주려고 우리가 이렇게 벌리잖아.
네.
그러면 눈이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가야 돼.
아.
근데 보통 노래하실 때 저 산은 내게 아, 아. 그 연구개 닫히는 소리를 주로 쓰시는 거예요.
아.
연구개를 열려면 정말 뭐 훈련이 많이 된 가수들이야 열으라면 열고 닫으라면 닫는데 훈련이 안 됐으니까 여기를 여는 거야.
눈썹.
눈썹을 자꾸 들면서 노래를 하셔야 돼.
그렇지.
아.
길을 걷는다.
길을 걷는다.
그렇지요. 지금 다가 그 소리가 아니잖아요.
소리 났어요.
다가 아까 그 다랑 다르다고. 다시 해보세요.
길을 걷는다.
오. 달라, 달라.
다 아니자, 다 아니자, 다.
길을.
지금 몸에 이것들을 느끼세요.
오.
본인이 느껴야 돼.
네.
자, 요렇게 하니까 하나가 더 뭐가 추가가 됐는 줄 알아요? 윗입술이 자꾸 내려와요. 그건 뭐냐면 얘가 다, 그러니까 다 내려오는 거야.
맞아 맞아. 덮어.
눈도 내려오고 연구개도 내려오고 입도 길을 걷는다. 자꾸 닫혔다고. 근데 지금 이거 들으니까 입술도 안 내려왔어요.
네, 네. 길을 걷는다. 길을 걷는다.
리프팅 효과가 있는 거네요, 다.
리프팅이 아니라 <laughs> 드니까 당연히 라고 하기는 안 되잖아. 노래할 때 들면 다 같이 광대를 들어야 이게 들리는데 광대만 우리가 이렇게 들 수가 없으니까 얘도 같이 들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이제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이게 됐어. 이걸 할 수 있어.
네.
그러면 눈 동자는 내려야 되지 않을까요? 계속 이렇게 보고 할 수는 없잖아. 표정은 그렇게 갔는데 눈동자는 앞을 볼 수 있잖아. 저 봐보세요. 이렇게 연습했잖아.
응.
그러면 눈동자는 이렇게 볼 수 있잖아.
아, 목을 약간.
얘는 이대로 두고, 이대로 두고.
아. 여기 약간 쳐들리네요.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이게 이거는 하춘 선배님 흉내내는 김영철 오빠고 턱 내리고 눈썹 만들고 눈동자는 앞으로. 그러면 약간 이렇게 그윽해 보일 수 있어. 이렇게 친절한 표정. 길을 걷는 그거예요.
길을 걷는 끝이.
그 표정이에요. 그 표정이에요.
아, 네.
그러면 거기서 하나 더.
컷.
자, 길을 걷는다. 행복한 노래가 아니잖아, 이게.
네.
그러면 다 들었잖아, 눈썹을. 근데 뒤에는 내리고 앞에만 든다고.
아,
여기가 들려야 된다고.
이, 키, 키.
그게 다 든 거고 앞에만 들어봐요. 뭐 하는 거예요?
졸리는데 지금.
저 봐봐요. 여긴 들어야지. 왜 같이 움직이지?
안 돼.
걷는다.
맞아요. 그거 맞아요. 지금 이게 어려우면 처음엔 다 드는 걸로 그냥 하셔도 돼요.
네.
이것도 앉아서 해볼게요. 앉아서 가볼게요. 그리고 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이거 이 소리를 들으세요. 자, 드세요. 광대도 들어야 돼요. 두피가 전체적으로 꽤 당겨진 느낌으로.
길을 걷는다.
좋아요.
끝이 없는 이 길 걷다가 울다가 서러워서 웃는다.
오케이. 그거예요. 오케이. 앞부분 해결됐어요.
네.
자, 이제 음이 후렴으로 올라가려니까 다시 소리 들어오죠.
네.
제가 옆에서 같이 부를 거예요.
네.
제 소리를 이겨야 돼요. 오케이?
아, 마이크를 안 들었는데 내가 더 셀 것이다.
제가요?
내가 옆에서 세게 하면 자기도 모르게 앞으로 나가게 하려고 하는 거지.
세게 하려면 나가야 되니까.
텅 빈 내 가슴 저 항아리를 부셔버린다는 느낌으로 가슴 그 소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스치듯부터 들어갈게요. 브릿지부터 들어갈게요. 그래서 제가 후렴에 옆에서 붙을게요.
네.
네, 앉아도 되나요, 여기?
와.
서러워서 웃는다 스치듯.
스치듯 지나는 바람에 기억보다도 애일 듯 시리오
여긴 약하게 하셔도 돼요. 자, 광대 들고 눈 더 들고
간다 간다.
와.
텅 빈 내 가슴 빛바랜 기억들이 나를 더
다시 잡고
길을 걷는다.
입 안에 열고
끝이 없는 이 길 걷다가 울다가 서러워서 웃는다.
걷다가 그렇죠. 좋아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서러워만 일로 한번 내려와야 되고 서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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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서러운 소리가 나잖아.
네.
우리가 서러울 때 아, 서러워하지 서러워하지 않잖아.
서러워.
LG 헬로비전.